여러분 반갑습니다. 반도체 오빠 천만쌤입니다. 어, 이렇게 또 저녁 시간에 또 여러분에게 앞에 또 서게 됐습니다. 한번 또 달려보도록 할까요? 오늘 삼성전자 오르니까 다들 기분 좋은 것 같아요. 어, 막 소리 질러요, 소리 질러. 거의 막 소리 한번 빽빽 지르면서 한번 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주가 오를 때는 뭐 기분 좋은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하는 겁니다. 뭐 빠지면 빠지는 거고 오르면 오르는 거고 거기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어, 여러분 그냥 평정심을 유지해서, 어, 끝까지 한번 가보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 들어올까 말까 고민하는 분 있는 것 같은데, 어, 고민 좀 많이 하실 거예요. 지금 대-, 잘못했다가는 또 그대로 또 꼬라박을 수 있다는 거, 어, 항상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보니까 코스피는 그 외인들이 한 일조 원 샀어요. 일조 원. 음, 개미들이 육천이백억, 기관애들이 삼천사백억 이렇게 매수를 했습니다. 어, 외인들이 일조 원이나 샀습니다. 삼성전자 좀 많이 샀을 거예요. 삼성전자가 오늘 거의 삼천 원 올랐고, 어, 하이닉스가 팔백 원 올랐고요. 오선주 천구백 원 올랐습니다. 오늘은 뭐 삼성과 하이닉스의 날이었죠. 거의 삼성의 날이었어요. 어, 엘지엔솔, 현대차, 기아, 셀트리온 다 빠지더라고요. 음, 포스코홀딩스, 네이버 지금 뭐 쭉쭉쭉 빠지고 있습니다. 코스닥은 거의 뭐 패대기질 당했어요. 이 점 이구 빠져서 어, 이 점 이구 퍼센트 빠졌죠. 외국인이 이천이백억, 기관이 이천삼백억 매도했고 개미들이 사천칠백억 매수했는데, 에코프로비엠이 삼 점 삼 퍼센트, 에코프로 삼 점 칠, 에이치엘비 삼 점 육 퍼센트, 알테오젠이 팔 점 칠, 셀트리온제약 이 점 칠, 레인보우 삼 점 구, 신성델타테크가 일 점 오 빠졌고요. 엔켐이 육 점 이, 에이치피에스비 일 점 삼, 리노공업이 영 점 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어, 상당히 좀 불안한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불안한 그런 코스닥의 모습을 오늘은 보여줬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삼성의, 어, 유튜버로서 또 한번 삼성전자 또 한번 큰소리 쳐보겠습니다. 어, 한결같은 마음으로 이렇게 여러분 투자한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사람이 좀 살다 보면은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합니다. 흔들리고, 응? 흔들립니다. 흔들려. 외롭기도 하고 흔들기도 하고 하는데, 어, 그럴 때일수록 흔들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 삼성전자가 이천이십오 년이죠. 꿈의 메모리로 불리는, 음, 삼 차원이에요. 삼 차원 그 디램을, 어, 공개를 합니다. 이 반도체 업계 최초인데 그 쓰리디 디램은 데이터 저장 공간이죠. 셀을 지금처럼 수평으로, 어, 배치하는 게 아니라 이 뭔가 수직으로 쌓아야 돼요. 수직으로. 수직으로 쌓아가지고, 어, 단위 면적당 용량을 세 배 키운 제품이라고 합니다. 어, 대용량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할 수 있어서 에이아이 시대의 게임 체인저로 이제 불리는 것 같은데, 에이치비엠 시장에서 자존심을 구긴 삼성전자가, 어, 쓰리디 디램을 앞세워서 기술 초격차에 다시 이제 시동을 걸 것 같아요.
어, 반도체 업계에 따르면 삼성은 지난달 이십육 일에서 이십팔 일 미국에서 그 열린 글로벌 반도체 학회가 있습니다. 멤콘 이천이십사인데 여기서 쓰리디 디램 개발 로드맵을 발표를 했고, 이 쓰리디 디램은 디램 내부에 있는 셀을 수직으로 그 쌓은 한 개의 디램이라는 점에서 음, 디램의 완제품을 여러 개 쌓아올 용량을 그 늘린 에이치비엠과는 다른 제-, 개념입니다. 이 로드맵에 따르니까 삼성은 이십오 년 수직 채널이죠. 그 트랜지스터 기술을 활용해서 음, 초기 버전의 쓰리디 디램을 선보일 계획인데, 이 브이씨티라고 합니다. 이 브이씨티는 셀을 구성하는 트랜지스터에서 이 전자가 흐르는 통로인 채널을 수직으로 세우고 이를 스위치 역할을 하는 그 게이트죠. 이 게이트로 감싸는 기술이에요. 어, capacity를 포함해서 전체 셀을 쌓아 올린 일종의 적층 디램은 음, 이천삼십 년께 어, 선보일 계획이라고 합니다. 현재 디램은 기판에 최대 육백이십억 개에 달하는 셀을 수평으로 배열을 하는데, 촘촘하게 트랜지스터를 넣다 보니까 음, 전류 간섭 현상을 피하기는 어려워요. 셀을 수직으로 쌓으면 트랜지스터 간격이 넓어져서 간섭 현상이 줄어듭니다. 어, 같은 면적에 셀을 더 많이 넣을 수 있어서 용량도 크게 늘어나고요. 어, 쓰리디 디램의 기본 용량은 백 기가예요. 어, 현재 그 가장 용량이 큰 디램의 세 배에 어, 이른다고 합니다. 그래서 업계에서는 삼성이 에이치비엠 시장에서 하이닉스에 내준 주도권을 이 쓰리디 디램을 통해 가지고 어, 되찾을 거랍니다. 쓰리디 디램. 음, 현재 월스트리트 저널도 삼성이 현재 반도체 기술의 경쟁력을 되찾고 있다고 하죠. 올해 일 분기 반도체 부분의 흑자 전환도 확실히 되고, 삼성의 주가는 오늘 삼 점 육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래서 팔만 오천 원에 어, 마감을 했죠. 하여튼 V, V는 뭐냐? 버티컬, 그 낸드 플래시, 십사 나노미터, FinFET, gate all around. 하여튼 이런 외계어 같은 용어들이 있어요. 모두 삼성전자가 어, 세계 최초로 개발한 기술이라고 합니다. 이 기술이 나올 때마다 삼성은 한 단계 점프를 했고, 어, 경쟁사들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내년에는 이제 기술의 초격차, 이 바통을 쓰리디 디램이 이어받아요. 이 쓰리디 디램은 저장 공간이 그 수평이 아니라 수직으로 쌓아가지고, 어, 디램의 한 개의 데이터 처리 용량을, 어, 지금보다 세 배 이상, 어, 늘린 제품이라고 합니다. 삼성은 쓰리디 디램 시장을 선점해서 대용량, 소면적 이렇게 요약되는 반도체 개발 경쟁에서, 음, 주도권을 잡는다는 거죠. 현재 전 세계 디램 엔지니어들에게 떨어진 그 숙제는, 어, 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다고 하는데, 이거 칩 크기를 줄이면서, 음, 데이터 처리 용량은 늘리는 겁니다. 어, 스마트폰 등 정보기술 아이티 기기의 기능이 복잡해지다 보니 더 많은 디램이, 음, 들어가야 한다는데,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하는 게 관건인 요새 에이아이 시대, 그 에이아이 시대가 오면서 이런 트렌드는 현재 그 한층 더 심화되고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나온 게 미세공정 기술이라고 합니다. 어, 네덜란드 에이에스엠엘이 만든 극자외선 이유브이 노광 장비를 활용을 해가지고 음, 칩의 회로를 보다 세밀하게 그리는 식인데, 어, 단위 면적당 용량을 끌어올렸습니다. 이 덕분에 최신 규격이죠. 디램. 이 디램인 디디알 파이브에는 전작보다 세 배 많은 육백이십억 개의 그 트랜지스터, 어, 장, 트랜지스터가 수평으로 들어가 있다고 하네요. 어, 그러다 보니까 또 다른 숙제가 생겼는데, 빽빽하게 셀을 우겨 넣다 보니까 전류 누설과 트랜지스터 간의 그 간섭 같은 이 부작용이 생긴 거예요. 삼성은 지난달 이십육 일, 이십팔 일 날 그 열린 그 글로벌 반도체 학회 멤콘 이천이십사에서 공개한 쓰리디 디램은 이런 문제를 해결한 제품으로 평가가 되죠. 아, 쓰리디 디램은 일부 셀을 수평이 아니라 수직으로 쌓아올립니다. 셀 간격이 여유가 생겨가지고, 어, 간섭 현상이 줄다 보니까 전력 효율성이 높아집니다. 이 셀을 아파트처럼 쌓는, 쌓는 만큼 단위 면적당 용량도 키울 수 있고요. 삼성은 칩 용량이 세 배가량, 이 세 배가량 커지는 것으로 이제 파악이 됩니다. 이 쓰리디 램의 장점은 기존 디램보다 작은 면적으로 고용량 데이터를 처리하는 데 있고, 어, 그런 만큼 스마트폰이나 노트북 등 소형 아이티 기기에 우선 적용될 가능성이 높아요. 어, 중장기적으로 자동, 자동차용으로 활용될 가능성이 큰데, 이 자율주행차 시대가 열리면 도로에서 수집한 수많은 데이터를 실시간 처리하는 그런 디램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음, 쓰리디 디램은 이천삼십 년께 천억 달러 정도 규모에 이를 것으로 관측이 업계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삼성은 그 쓰리디 디램의 성능과 직결되는 트랜지스터 회로의 그 폭도 이십칠 년, 이십팔 년께 한 팔에서 한 구 나노로 좁히는 작업에 들어가고, 현재 최신 디램의 선폭은 십이 나노 수준이네요. 어, 에이치비엠 시장의 주도권을 빼앗긴 실수를 되풀이지 않기, 않기 위해서 알앤디 인력과 조직도 확충합니다. 삼성은 지난해 그 반도체 연구소 차세대, 반도체 연구소 내 차세대 공정 개발실을 신설했고, 쓰리디 디램 개발실 그 개발을 맡겼습니다. 최근에 미국 법인에도 그 알앤디 디램의 그 pathfinding 팀을 만들었네요. 어, 송재혁 그 사장이 직접 이끈다고 합니다. 음, 지난해 하반기에는 미국 마이크론에서 쓰리디 디램 전문가로 꼽히는 이시우 부사장을 영입을 했네요. 경쟁사들도 현재 쓰리디 디램 개발에 들어갔는데 아직 로드맵은 공개하지 못했고, 마이크론은 이천십구 년 쓰리디 디램 연구를 시작했고요. 현재 삼 사 중 가장 많은 삼십이 개의 관련 특허를 보유한 것으로 알려져 있죠. 하이닉스도 여러 컨퍼런스에서 쓰리디 디램 컨셉을 공개를 했어요. 현재 중국 업체들도 난리입니다. 쓰리디 디램의 개발 속도를 내고 있어요. 어, 중국의 메모리 일 위 업체죠. 창신 메모리, 그리고 중국과학원은 지난해부터 쓰리디 디램 연구 결과를 발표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쓰리디 디램을 삼성전자를, 어, 쓰리디 디램을 삼성전자를 추격할 수 있는 기회로 삼고 있다는 게 음, 전문가들, 전문가들의 분석인 것 같습니다. 하여튼 삼성전자가 이쪽 분야는 상당히 좀 막강한 것 같아요. 앞으로 두 번 다시 에이치비엠의 실수를 되풀이하면 안 됩니다. 에이치비엠 얼마나 피봤어요. 어, 하이닉스 두 배 이상 오를 때 삼성전자는 꼴랑 해봐야 뭐 일, 이만 원 올랐는데, 그리고 주가도 계속 좀 횡보했고, 많은 그 개미들이 참 실망과 허탈함으로 많이 떠났죠. 더 떠나야 돼요? 더 떠나야 하는데 하여튼 많이 떠났습니다. 앞으로는 쓰리디 디램으로 해서 아주 멋진 퍼포먼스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어, 일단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어, 저녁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